쭈밍? 누구지? 야! 아! 잠깐만! 어머 언니, 이거 연애 편지잖아! 우와, 아직도 이렇게 연애 편지 쓰는 남자가 있단 말이야?
야! 기집애야 줘.
언니, 나도 볼래.
어우, 됐어. 나 혼자 볼 거야.
자, 두 개씩만 갈게요.
자, 자, 똑같이 가자.
완전 비둘미.
똑같이. 헤이. 똑같이 사이즈가 내가 아, 저 거기서 들어와.
네, 다시. 처음부터요?
거기 고정돼. 하, 롤링.
롤.
누구지?
쭈밍? 야! 어머 언니 잠깐만. 이거 연애 편지잖아. 아직도 이렇게 연애 편지 쓰는 남자가 있단 말이야?
아우, 기집애야 줘.
우와. 언니 나도 읽을래.
아, 됐어. 저리 가.
개별 마스터 안 딸게요.
야, 안 따?
안 따도 될까요? 네, 뺏는 거만 인서트만 할게요.
안 따도
네.
야, 여기서 여기 사이로 천지만 뺏는 것만.
그래도 팔이 잡기 힘들어 죽는
네.
저기로.
아우, 까치발 엄청 길었네.
천자가 마스터가 충분하다.
이렇게 대사가 마가 안 끼면 따는 것도 이상해.
네, 이상해. 안 떠도 자.
Hi. 자, Pick up. Hi. Rolling. Roll.
누구지? 쭈밍?
야! 언니 이거 연애 편지잖아.
수고하셨어요.
오케이.
네, 다음.
옷 갈아입고 13씬 갈게요. 동일 장소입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
네.
알겠습니다. 인.
나 결심했어.
뭘?
결혼하기로.
결혼?
인연이 미쳤나? 아, 좋습니다. 아, 표현 좋아요. 네.
대맞지?
왜 그래?
뭐라고? 뭐라고?
네. 맨 마지막.
비싸요. 네.
지금 그냥.
현실 잘
이제 주세요.
누가 두 개나 그래요?
이제 주세요.
먹었거든요.
이게 또 일어났어. 이 언니는 또 일어났어.
괜찮다, 괜찮다.
그 12시
준수야, 유찬아, 좀 더 가자. 너무 너무 넘어가서.
찍어야겠다. 납치당. 네, 나왔어요. 바지한테 미리 말만 했는데.
굉장히 냉정하게.
요즘은 이제 예전이랑 다른 것 같아.
사회가 냉정해서
혹시 느낌이 너무 무슨 느낌이지
아니야, 얘네들 돌아가는 거 보면 굉장히 냉정해. 진짜 부모에 대한 건 없어.
약간 개인주의적으로 더 바뀌어가는 것 같아.
배려가 없어. 개인주의적으로 돌고 배려가 없어. 그리고 give and take 확실해. 네 돈도 내 돈, 내 돈도 내 돈.
<laughs> 그건 뭐예요?
그런 식이야. 그러니까 통장에 있는 용돈 내가 줬잖아.
Frame in으로.
지 돈은 모은 돈, 쓰는 돈은 아빠 돈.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야.
아빠 그것도 달라 그러고.
아, 그러니까 그런 식이지. 아유.
자, frame in입니다.
네.
하이.
아, 뒤져야지. 하이. 롤.
큐. In.
자, 이렇게 찍을 거야. 알았지?
네.
네.
자, 이렇게 찍을 건데 잠깐만.
거기서 그냥 바로 in 할게요.
자기 좀 앞으로 앉아봐.
안녕 신용부터 할게요. 안녕 신용부터.
안녕 신용 못해.
동상 이 필요. 안녕 신용부터.
아이.
살짝이라도 앉을게요.
아이, 롤링. 롤.
아이, 큐.
나 결심했어.
뭘?
결혼하기로.
뭐? 결혼?
컷 좋습니다. 뒤집을게요. 아, 파이팅 스타 좋네요.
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알아.
보통 되게 그렇습니다. 아, in.
나 결심했어. 뭘? 결혼하기로.
뭐 결혼?
그, 아, 표현 좋습니다. 네.
언니 있어?
오케이.
없어요.
자, 아니다.
왜?
그냥.
다시 갈게요. 언니 스트레스 되게 좋아.
가빈 언니 끝났네.
이게 끝이야?
끝난 거 같아.
타이머 끝? 아니야, 뭐 이런 거야.
아니, 가빈 씨가
저 끝났어요.
아, 가고 싶어.
네.
네.
나는요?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딱
둘 다 끝난 거 아니야?
주시면 되겠다.
옷 한 번만 더 갈아입고.
옷 갈아입어.
잠깐만.
들어와서
몇 대 몇 신인지
이 옷 그대로 가면 되겠다.
저거, 예, 편지 들고 들어와가지고 설레는 거.
아주 간단한 거예요. 그냥 편지 들고 들어와서 또 그 사람이네 이거예요.
그거 하시면요?
그거랑 현관문에서 편지 보고 설레하는 거.
그건 그건 그냥 여기서 읽는 걸로 대체할게.
아.
현관문 너무 직관적으로.
아, 네.
그만 현관문 가자. 가자. 어?
<laughs>
작가님 누구고?
너무 들어.